소니 MDR 원 알입니다. 네, 많이 낡았네요. 요즘은 이 헤드밴드 작업 문의가 많이 옵니다. 문의하신 분 중에 아직 주문을 안 하시는 분도 있고 가죽 헤드밴드 작업이 몇 개 들어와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단 해체 작업하겠습니다. 예, 청소하고 치수 확인하고 형지 작업해야 합니다. 이 기종은 엠디알 원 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제가 잘못 적은 건지 모르겠네요. 어, 주문 받을 때 엠디알 원 에이라고 들었는데 안쪽으로 넣기보다는 이 끝을 살짝 덮는 방식으로 제작합니다. 오 밀리미터 정도 여유가 있어야겠죠. 이백사십오, 삼십이, 십사 형지 만들어 오겠습니다. 지난번에 작업한 게 있어서 형지가 있습니다. 네, 형지 만드는 작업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피하라고 오겠습니다. 네, 목타 작업까지 끝났습니다. 이제 조립하면서 바느질 작업 들어갑니다. 물을 뿌려주고 붙여주겠습니다.
마감재를 이용해서 마감해 줍니다. 자주 사용하는 leather binder와 matte finish. 소니 MDR 원 알입니다. 주문해 주시는 분이 원 에이라고 알려주셨는데 막상 열어보니까 원 알이라서 깜짝 놀랐습니다. 네, 주문하신 대로 스티치를 빨간색으로 해줬습니다. 네, 요청사항에 적어주셔서 반영했습니다. 네, 좀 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밴드 부분은 천으로 되어 있는 형태, 음, 여러 가지 물건이 팔고 있는데 저렴하게 뭐 기본 기능은 하겠지만 음, 이쁘지가 않아서 가죽으로 만들어 본 건데 이렇게 가끔 주문이 들어올 줄 몰랐습니다. 사용하면서 또 자리를 잡아갑니다. 조금 처음에는 찌그러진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멋지게 멋지게 aging 되길 바랍니다.